준비 끝났습니다.
아, 투온 테란전.
경기를 시작합니다.
일단 뭐 일꾼 대충 나와주고, 테란전이라 무슨 빌드를 해야 잘했다는 소리를 들을까?
미네랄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일단 모든 종족전 barrack 더블 연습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서플 하나 먼저 하나 박아주고, 그 다음에 일꾼. 일꾼이 가장 중요해요. 모든 종족은 일꾼이 있어야 힘의 근원이 돼서 병력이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미네랄 잘 캐야 돼요. 없는 데다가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잘 넣어줘야 되고, 이제 나가서 barrack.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일단 barrack 더블 갈 거고, 일단 요거 정찰 바로 갑시다. 피보컨 박을 거예요. 일단 barrack 완성되는 일꾼으로 command 바로 박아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정찰이 안 오니까 일꾼 한 마리 더 뽑고, 그 다음에 마린, 그 다음에 서플, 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음에 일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아직도 정찰이 안 와? 약간 선 넘네 이 친구. 가스 올려주시고, 방금 일꾼 한 마리 보였죠? 일곱 시네요.
일단 대각이라 기분 좋아요, 이거. 이제 벙커를 하나 지어볼까?
아, 거긴 착륙이 되는 자리가 아닙니다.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어야죠.
벙커는 좀 전진해서 짓도록 할게요. 일단 선벌. 일단 마린 한 마리 더 눌러주고, 벌처기 때문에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이제 빠르게 삼 팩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일꾼 찍어주면서 삼 팩을 갑시다. 일단 삼 팩 가주면서 서플도 하나 올려주시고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일꾼 계속 눌러줍시다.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빠른 속업 벌처로 털어볼게요, 한번.
부속 건물 완성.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결혼했어? 아직 안 했잖아.
에스씨비가 supply depot를 짓고 있어야죠. 이건 사령관의 문제예요.
서플 또 막혔나요?
깜짝 놀랐네. 뭐 청첩장도 안 하는데 결혼했나 해가지고. 한 거 아니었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laughs> 어차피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뭐. 아직 나오지도 않았잖아 뭐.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 벌처 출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래, 뭐 그거야 뭐 하면 되지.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아직 나오려면 근데 시간 더 걸려가지고 이게 안 나오지. 뭐가 궁금한데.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그치? 뮤타를 빨리 녹이려고 하는 거지. 공업 안 하면 애들이 저거들은 웬만하면 방업부터 해가지고 단단해.
연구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판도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공업 먼저 받고 하는 거지. 어. 그렇지. 뮤타는 무조건 뽑는데. 저글링도 방업부터라 빨리 죽여야 돼, 빨리. 그러려면 히드라는 공업부터지. 근데 테란전에서 히드라 안 쓸 텐데. 테란전에서 누가 히드라를 써? 그치, 원래라면 방업이 우선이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무조건 방업부터야. 근데 이제 토스전은 공업부터지. 히드라. 그치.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토스전은 히드라가 공업으로 빨리 눌러야 돼가지고 공업 먼저 하지. 그러니까 토스들은 공업을 하는데 히드라는 히드라는 공업을 하지. 그래야 빨리 녹이지. 녹여야 게임을 이기는데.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그치?
적병력이 잘 싸워야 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게 먼저가 맞는데
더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토스전은 다르지. 토스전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타가 고인물 게임이라 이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이게 다 고여있는데 뭐 초보자가 하기엔
잘 싸워야 해요.
더 잘 잡아야죠.
힘들지.
집중할 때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